Incline 벤치프레스 90kg. 90kg. 이거 100kg. 오늘 가슴 운동 어제 초밥 오지게 먹어서 그런지 잘 됐어요. 중량 잘 쳤습니다. 저거 하면 어깨 운동 되냐고요? 윗가슴이죠. 가슴 위쪽 많이 먹어요. 윗가슴이랑 어깨 전면도 같이 먹죠. 양말 저거 캐릭터 양말이냐고? 네, 헐크. 자, 이제 120kg. 제가 120kg 1회가 제 최고 신기록이거든요. 이거 똑같은 무게죠. 컨디션 제일 좋을 때 120kg 한번 밀었어요. 오늘도 좀 컨디션 괜찮아서 120kg를 도전하는데 깔렸습니다. 안 다치죠? 안전바 있잖아요. 안전바 있어서. 그 다음 다시 100kg. 이제 무게 낮춰서, 힘은 중량질은 끝났고 무게 낮춰서 100kg 갑니다. 저 이번에 이어폰 산 거 말씀드렸죠? QCY T1 이거 좋은 거 같더라. 귀에 끼고 있죠? 이거 보이죠? 이거 좋아. 여러분 쓰세요. 이거 16,000원짜리인데 내가 봤을 때 이 가성비 1tier다. 이거 제일 좋다. 난 이어폰에 얼마 전에 50만원짜리 샀다고? 이어폰을 50만원짜리 산다고요? 금수저예요? 100kg. 셋, 넷, 다섯, 여섯. baedon 특, 돈 관련된 거 돈 많나 금수저냐로 시작함. 아니 이어폰을 50만원짜리 쓰면 당연히 금수저예요 물어보면 하지. 돌았나. 이제 힘 다 빠져서 80kg. 80kg인데 여러분 잘 보시면은 한쪽은 지금 15kg 꼽았거든요. 여기는 20, 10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20, 15예요. 근데 실수로 여기를 잘못 꼽았어. 근데 이걸 모른단 말이야.
준비 딱 다 해가지고. <laughs> 다시 갈아 끼워가지고. 벤치 얼마 치냐고요? 벤치 최고 신기록 130kg입니다. 이제 80kg. 80kg는 이제 가볍게 하죠. 자, 이제 60, 이제 벤치프레스로 넘어옵니다. 가슴 상부 인클라인 벤치프레스로 가슴 윗부분을 했으면 저는 윗부분 하고 나면 아래 중간으로 내려와요. 네. 그래서 이제 플랫 벤치로 넘어갑니다. 인클라인 120인데 어떻게 130밖에 못 치나요? 몰라요. 벤치프레스 130인데 인클라인 120, 저는 그렇게 치던데. 자, 60kg. 처음에 60kg로 워밍업. 벤치 할 때 발 대면 뭐가 좋냐고요? 이거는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른데, 제가 이제 저희 헬스장에는 벤치프레스를 이렇게 다리를 올리고 하라는 선수들이 많아요. 다리를 올리고 하게 되면은 요추, 허리가 보통 벤치프레스 하면 이렇게 뜨거든요. 그래서 이 공간이 생겨요. 허리 뒤에. 이렇게 해서 벤치프레스 원래 기본적으로 하잖아요. 뒤에 발 내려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근데 저희 헬스장은요, 여기서부터 중립을 만듭니다. 중립을 만들어서 다리를 올려요. 허리를 딱 붙입니다. 그래서 복부에 코어에 힘을 주는 거죠. 이 복부에 힘을 준 상태에서 중심을 가슴 근육에만 오로지 집중을 하기 위해서, 잠시만요. 가슴 근육에만 집중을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많이 해요. 단 위험하죠. 왜냐하면 중심 잡기가 힘들어요. 중심을 다리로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좌우로 조금이라도 중심이 기울어지면 바로 넘어져 버리니까. 그래서 고중량은 다리 올리고 하면 위험한데 적당한 중량은 다리 올리고 하는 거를 저희는 선호합니다. 네. 자, 60kg로 워밍업 끝나고 100kg. 됐어. 7, 8, 8개, 8개 했죠. 저분 PT 받고 있어요, 관장님한테. 자, 120kg.
이게 원래 인클라인하고 힘이 좀 빠진 상태라서 그런지 120도 빡세더라고. 120 원래 3개까지 밀거든요. 한 개 밀고 빤스를 했습니다. 잘 보시면은 힘 빠져가지고 중심이 살짝 비틀어지는 거 보일 거예요. 보면 살짝 왼쪽 가죠. 바가 올라오다가 살짝 이쪽으로 가잖아. 왼쪽으로 살짝 이렇게 가죠. 이럴 때 부상 위험이 엄청 높아져요. 그래서 고중량이 위험해. 봐, 지금 방금 이 타이밍 왼쪽으로 살짝 가죠. 밀면서 이때 보이죠? 이런 거를 본인이 동영상을 자주 보면서 체크를 해야 돼요. 네, 이런 거는 진짜 이런 거를 자주 봐야 돼요. 저 블루투스 이어폰이에요. 자, 이번에 120kg. 이번에 120kg인데 방금 한 개밖에 못 밀었는데 이번에는 보조를 받습니다. 관장님한테 보조를 부탁해가지고. 네. 관장님 이제 수업 중이라서 수업 딱 끝났을 때 타이밍 맞춰서 그래서 보조 좀 해달라고 부탁해가지고. 옛날에는 팔뚝 더 굵으셨어요. 지금은 이제 은퇴하셔서 그런데 2015년까지인가 활동하셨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까지만 해도 몸 진짜 좋으셨어요. 어깨에 수박 달렸어요. 우리 헬스장은 트레이너한테 보조해달라니까 자기가 다 들어버리길래 보조해달라 안 하는데 힘 조금만 주세요 말해야지. 힘 조금만 주세요 하면서. 그냥 말해달라 하면 되지. 그런 보조 사람마다 보조 스타일이 다르니까 말해야 돼. 예. 나는 처음 보조하는 사람이면 나 무조건 이렇게 말해요. 보조 한 번만 부탁드리고 저 혼자 한 3개 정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 후에 조금 도와주시면 돼요. 나는 이렇게 말을 해. 내가 개수를 아니까. 다음 incline dumbbell press입니다. 50kg. 한쪽 당 50kg예요. 한 손에 가시입니다. 하나 들려있죠. PT 받는 사람한테만 보조해주냐고. 아니, 보조해달라면 다 해주시는데 왜. 네, 5개 겨우 밀죠? 끝. 이제 힘 빠져서 40kg.
자, 이게 끝나면은 row pulley cable fly 라는 운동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운동은 한 2시간 정도 합니다. 밑에서 올려쳐야지 가슴 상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식으로 한번 해봤어요. 다음 케이블 크로스오버. 야, 이렇게 보니까 존나 키 작아 보이네. 이래서 카메라 렌즈를 믿으면 안 돼요. 중량 치다가 지릴 때도 있나요? 아니요. 화장실 하고 다 갑니다. 이미 미리. 지리면 안 되니까. 저거 밑으로 해도 되나요? 네. 위에서 내려 꽂을 수도 있고 밑에서 올려칠 수도 있고 앞으로 하라던데 앞으로 해도 돼요. 방향을 자기가 어디로 잡느냐에 따라 달라요. 나도 궁금. 왜 바지 쫙 올리냐고요? 저는 하체가 멋있어가지고 바지 올리면은 스스로 자기한테 나르시즘에 빠져버려요. 제 하체가 제 장점 중에 하나거든요. 네, 맞아요. 허벅지 노출 좀 걸린 거 맞아요. 그리고 뭐 그런 것도 있고, 제가 다리가 X 다리거든요. 그래서 반바지 입잖아요. 반바지 내려 입잖아요. 그럼 다리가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병신 같아. 그래서 차라리 걷어서 올리는 게 나아요. 더 나아. 봐봐요. 지금 다리도 지금 봐 살짝 꺾여 있잖아요. 이렇게 X 다리가. 그래서 내리면 더 병신처럼 보여요. 자, 다음 cable pullover입니다. Pullover. 이거는 이제 어디, 이것도 똑같이 가슴 운동인데 다들 이렇게 만세 하면은 요 가슴부터 시작해서 요 볼록 튀어나온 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요 부분. 여기 겨드랑이부터 시작. 겨드랑이 앞부분. 여기 요 부분이거든요. 여기를 힘을 꽉 줘가지고 내리는 거죠. 내리는 거죠. 이 힘으로 늘렸다가 내리고, 늘렸다가 내리고. 오케이? 뱃살은 언제 빼실 거예요? 빼고 있다, 미친놈아. 열받게 하지 마라.
삼두 운동인 걸로 아는데, 자, 삼두는 주동근이 팔꿈치여야죠. 지금은 보시면은 어디가 움직입니까? 어깨가 움직이죠. 이 초보자를 위해서 이런 거 좀 강의를 해드려야 돼요. 지금 주로 주 관절이 어디예요? 어깨잖아요. 이 관절 기준으로 이 방향으로 움직이잖아. 이런 식으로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먹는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말하는, 기억하는 삼두 운동은 이거예요. 이 상태에서 주 관절이 팔꿈치죠. 그래서 팔꿈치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팔을 폈다가 이런 식으로 움직여야지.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가면은 삼두 운동이죠. 팔 뒤쪽이 먹는 거죠. 이 부분이 먹는 거고, 주관절이, 주동근이 어깨로 인해서 이렇게 움직이면은 가슴이 먹는 거죠. 이해하기 쉽죠? 저거 baedon 운동인가요? 원래 있는 거예요. 풀오버 모르냐? 덤벨 pullover 케이블 버전이야. 얼굴 좀 부었어요. 어제 많이 먹어가지고 부었어. 근비대 목적인데 횟수보다 무게인가요? 아니죠. 저는 근데 정답은 없다고 생각하는 스타일이에요. 고중량도 똑같이 근육이 큰다고 생각하거든요. 본인이 고중량 컨트롤 가능하면 고중량 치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자, 마지막 운동으로 귀여운 척 좀 했습니다. 가슴 안쪽 프레스. 저는 이거는 사실 제가 좀 개발한 운동은 아니고 여기 유튜브에서 외국인들 하는 거, 인스타그램에서 외국인들 하는 거 보고, 제가 가슴이 약점이거든요. 가슴이 약점인데도 불구하고 안쪽이 없어요. 그래서 이 안쪽을 쥐어짜기 위해서 원래 가슴은 앞으로 밀어야 되는데 이거는 일로 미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렇게 밀어서 안쪽까지 자극 주려고. 후드 맨날 빠냐고요? 땀 많이 흘리면 빠는데 땀 별로 안 흘리면 두 번 입습니다. 윗가슴보다 아랫가슴 만드는 게 힘든가요? 그건 사람마다 다르죠. 가슴 생긴 게 보면 선수마다 다 달라요. 그리고 가슴 잘 크는 사람도 있고 안 크는 사람도 있어요. 안에 티 하나 입었어요. 네. 아, 와꾸 씨 존나 상남자다 진짜. 와, 진짜 쳐다보지도 못하겠다 진짜. 이렇게 인상 쓰고 있으면 쳐다보지도 못하겠다. 구라 안 까고 헬스장에서 저러고 있으면 솔직히 눈도 못 마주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진짜, 아니 표정 봐. 오우 씨. 오우. <laughs> 그래서 오늘 가슴 운동 마무리했습니다. 내일은 아침 일찍 갈 거예요. 아침 일찍 가서 아마 못 가면 어쩔 수 없고 아침 일찍 가서 등 운동하고 11시에 태보 수업하고 집에 올 것 같아요.